엄마를 요양원에 보낼 그런 어쩔 수 없는 시간이 되면 요양원에 보내지 말고 스위스로 보내줘 라고 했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 언니한테 전화가 왔더라고. 둘째 언니한테서. 그래서 내가 우리 딸한테 내가 이러이러한 말을 하면서 나는 요양원에 가고 싶지 않으니 요양원에 갈 번지수가 되면 스위스로 보내달라고 했지라고 했더니 스위스가 이쁘긴 이쁘더라. 경치가 너무 좋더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 한심한 사람아, 정치인이 그렇게 남의 마음을 모르면 어떡해 라고 하였죠. 그러면서 스위스에 내가 구경 가는 관광 간다라는 뜻이 아니라 그 비용을 갖고 스위스 갔다 오고 뭐 여기서 죽 때리겠다라는 뜻이 아니라 스위스에 가면 존엄사가 인정이 되는 나라야. 그러니까 호주에 100살 넘은 과학자도 스위스에 가서 존엄사를 했거든. 우리나라 사람들도 스위스 가서 존엄사를 하더라고 실제로. 근데 스위스에 가서 존엄사 하는 비용이나 내가 요양원에서 1년만 버틴다면, 요양원에서 1년 버티면 얼마예요? 250만 원이니까 3천만 원 정도야 1년에. 스위스 가서 존엄사 해봐야 뻑해 뭐 2천만 원 내외잖아요. 2천만 원 내면 1년도 안 되는 요양원 경비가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통틀어 계산을 해야죠. 국가 돈은 뭐 공짜로 하늘에서 툭 떨어지나? 국가 돈이니까 내가 요양원에서 버텨도 돼. 이런 생각하지 않고 객관적으로 본다면 요양원에서 삶은 물론 삶은 다 가치가 있죠. 소중해요. 어떤 삶이거나 그 사람이 원할 때. 우리 어머니도 요양원에 오래 계시지만 우리 어머니는 신념이 하나 있지요. 내가 점쟁이가 그랬어. 내가 살아있는 동안은 자식들이 다 잘 된다고 그랬어. 근데 이제 자식들이 다 잘 됐는데 나만 망했거든. 그러니까 내가 살아있으면 특히나 이제 너는 특히나 기대를 했던 딸이니까 일어날 거야 라는 기대를 하고 오늘 또 열심히 삶의 의욕을 갖고 계세요. 이런 경우는 또 다르죠. 그 삶이 얼마나 가치가 있어요. 내가 살아있어야 내 자식들 5명이 다 잘 된다는데 그 중에 한 명이 말아먹고 정말 힘든 것 같긴 하지만 내가 살아있으면 언젠가는 다시 회복할 거야 라고 그렇게 믿고 계시는데 말씀을 안 하시죠. 너는 반드시 살아날 거야 이런 말 안 하시죠. 그냥 쳐다보면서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내가 이 말을 한다고 그래서 모든 요양원에 있는 어르신들의 생명이 무가치하다는 뜻이 아니에요. 선택권이라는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나는 요양원에서 적어도 폐쇄된 공간, 내가 밖으로 나갈 수 있는 자유도 없는 그런 공간에서 인생을 연명하거나 더 버티는 하루하루 플러스 날짜, 그러니까 수명 연장의 그 계산만 더 해주는 그런 삶을 살고 싶지 않다는 뜻이죠.
내가 스위스로 가면 2천만 원이지. 2천만 원 들고 가서 깨끗이 이 삶을 나는 좋았다 라는 말은 안 나오네. 솔직히 나는 내 인생이 참 굴곡졌으니까, 그리고 너무 상처도 많았고 실망도 많았으니까, 그래도 버텨온 시간이긴 하니까 그래도 잘 버텼어. 그래도 이런 선택, 어떤 위기의 순간, 선택이 필요한 순간에 너는 그래도 괜찮은 선택을 했어 라는 그 마지막 회한을 가지고 깨끗이 이 세상의 미련을 없앨 수 있고 그런 시간이 좋지. 만약에 내 요양원에 가봐요. 내 딸들은 또 요양원에 있는 엄마를 걱정할 거야. 특히 우리 딸은, 우리 큰딸은 정체감 제가 유실이라고 하는데 한 번도 부모를 벗어나서 생각해 본 적이 없어. 항상 나 때문에 그 고생하는 엄마 때문에 그 굉장히 마음이 쓰이고 있단 말이죠. 그리고 이제 지동생이 조금 공부를 잘하진 못하니까 그래 열심히 지금 이제 극복하고 있는데, 그 극복이라는 시간이라는 기회라는 걸 줄 생각을 이제 하긴 하지. 그런데 너 때문에 엄마가 더 거기서 더해서 고생한다라는 생각을 하고 막 이러니까. 근데 그 아이들이, 이 두 아이들이 내가 요양원에 있으면 그 영역을 또 마음 한구석에서, 머릿속에 한구석에서 벗어나지 떠나지 못하잖아요. 왜 그런 짓을 해야 돼? 더군다나 요양원비 20%예요. 20%. 우리 어머니가 지금 60만 원 내외를 내더라고. 60만 원 내외. 그러니까 300만 원 정도, 아마 이제 가까이 250만 원, 거기다 식비 뭐 이렇게 있으니까 뭐 60만 원 내외가 내겠죠. 또 뭐 이것저것 하면 또 찾아가고 뭐 하고 뭐 이런 또 비용이 또 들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아이들한테 그 부분도 솔직히 부담되죠. 내가 이제 요양원에 들어갈 때는 아마 100만 원 내야 될 텐데, 그러면 큰딸 작은딸 둘이서 50만 원씩 해서 매달 그거 그렇게 나는 하고 싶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나는 존엄사 하겠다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존엄사 안 되잖아. 잘못된 거지. 그러니까 나는 스위스 가서 존엄사 하겠어. 당연히 난 존엄사 할 거예요. 아이들 데리고 가면은 아이들한테 뭐 책임을 물을 수도 있고 자살 방조죄 뭐 이런 거 물을 수도 있지. 이제 사람들이 많으면 또 그렇게 제도가 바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난 아이들 안 데리고 혼자 스위스 여행 가는 것처럼 가가지고 존엄사 하겠어. 그리고 나를 그냥 뿌려달라. 바닷가에 뿌려달라라고 하든지 아니면 소포로 보내달라라고 하면 되지. 뭐 그렇게 구차하게 그냥 연명하면서 그러고 싶은 생각은 없어요. 그래서 내가 이제 우리 딸한테 말했지.
엄마는 연명 거부, <laughs> 맨날 그 광고하죠. 연명 거부 서약이 있단다. 어쩌면 이 장기도 기증을 했으면 좋겠어. 다 늙은 늙은이라서 이 장기가 다 수명을 다 했겠지만 그래도 필요한 사람이 있으면 기증하는 게 좋겠어. 근데 겁나는 건 있어. 장기 기증을 하려면 죽고 나서 하면 이 신선도가 떨어진대요. 그래서 살아있는 무의식 상태에서 적출을 한다는 거예요. 말을 못해서 그렇지 고통을 느끼긴 느낄 것이다. 근데 고통 안 느끼는 무통 뭐 이런 거 하지 않겠어요? 물론 내 장기를 꺼내고 있구나라는 어떤 인식은 될 수 있겠지만 그래도 어쨌거나 내가 죽고 나서 내 장기가 필요한 사람이 있다면 또 누군가의 삶을 살리는 것이니까. 사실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그런 생각이 들어. 미국 같은 경우는 시체 농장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시신이 기증이 되면 이 시신이 어떻게 썩어가나를 관찰을 하면서 그 법의학자들에게 연구의 그 매개체를 하는 그런 게 있단 말이죠. 그런 게 있으면 난 그런 거라도 기증을 하고 싶어. 썩어가는 이 육체는 사실 죽고 나서 내 몸은 옷에 불과해요. 내가 이거 뭐 맨날 입고 다니긴 하는데 이거 다 입으면 버리잖아요. 엊그저께도 이제 옷 몇 개씩 이래 버렸어. 1년 동안 안 입는 옷은 필요 없더라. 버리잖아요. 내 몸이 내가 이거 죽고 나면은 안 쓰잖아요. 안 쓰는 몸을 뭐 그렇게 미련 가질 필요도 없잖아요. 몸이라는 건 내가 내 영혼이 있고 내 그 보이지 않는 것들을 단지 보관하는, 그러니까 움직이게 하는 것일 뿐인데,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한국도 존엄사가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방송을 해봤어요. 요양원 물론 필요하죠. 당연히 요양원에서도 더 사시기를 바라는 게 자식들 마음이지만 내가 요양원에 가야 된다라고 생각하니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나는 나이가 먹고 더 이제 이 몸이 필요가 없어지면 나는 요양원에 안 가고 싶어. 그 돈으로 스위스 갈 거야.